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BM투데이 김희정입니다. 자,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차량은 바로 이번에 새롭게 들어온 7 시리즈 740i 차량이 저희 시승차로 이렇게 들어왔어요. 그래서 보시면 녹색 번호판에 아주 깔끔하게 브루클린 그레이로 들어와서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 그래서 법인 대표님들이 굉장히 좋아하실 만한 컬러 조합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아무래도 브루클린 그레이라고 하면 조금 더 이제 영한 이미지가 있어요. 더 스포티해 보이는 색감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M스포츠 패키지이기에 휠까지 M스포츠 휠로 들어갔습니다. 다만 이제 7 시리즈 같은 경우는 M스포츠가 들어간다고 해도 파란색 캘리퍼가 들어가지는 않습니다. 근데 오히려 이제 파란색이 안 들어감으로써 약간 이제 브루클린 그레이랑 더 톤이 맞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7 시리즈 전매 특허죠. 바로 자동문 서비스입니다. 그래서 힘을 거의 들이지 않고 이렇게 문을 여실 수 있는 게 큰 장점이고요. 그리고 실내는 외관과 조금 대비되게 타르투포 시트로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굉장히 카라멜 톤처럼 부드럽고 그리고 소가죽 느낌이 나는 아주 따스한 웜 톤 컬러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그리고 이렇게 차량에 탑승한 다음 브레이크를 밟아주면 이렇게 문이 자동으로 닫힙니다. 확실히 이제 7 시리즈다 보니까 차량에 탑승했을 때 굉장히 정숙하고요. 그리고 이쪽 센터 fascia 기어박스 부분에 크리스탈도 정말 아낌없이 듬뿍 이렇게 들어간 모습이 보이시고, 그리고 이쪽 크리스탈 이런 인터랙션 바도 굉장히 이제 플래그십 모델답게 거대하게 큰 보석이 이렇게 굉장히 아름다운 보석함을 연상시키는 그런 비주얼입니다. 그리고 25년식으로 들어가면서 이런 삼선들이 이렇게 삼선 포인트들이 추가됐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나무의 소재가 사실 크게 차이 나진 않지만 소재가 살짝 변경된 점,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천장 쪽에 보시면 파노라마 글라스 루프가 적용되어서 굉장히 광활한 개방감을 보여주고 있고요. 조금 누워서 이렇게 본다면 현재 이 차량은 리미티드 모델이 아니기에 이렇게 거대한 디스플레이 화면이 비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 왼쪽에 보시면 이쪽에 이제 화면, 휴대폰처럼 화면이 이렇게 비치가 되어 있는데 여기서 sunblind도 전부 컨트롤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디스플레이 쪽에 가시면 시어터 스크린을 시트 조정을 한 다음에 하면은 시트가 자동으로 조절된 다음에 시어터 스크린이 내려오게 됩니다. 하면은 완전 그냥 대표님만의 혼자 그런 아늑한 공간이 만들어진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쪽에서 이제 원하시는 넷플릭스나 뭐 파이어 TV, 뭐 아마존 TV 이런 거 다 열람하실 수 있으니까 굉장히 편안하게, 그리고 누워서 화면도 시원시원합니다, 되게. 그래서 물론 이제 뒷좌석에서 보내는 시간이 많지 않으신 분들도 owner driven으로 사용하시는 분들도 많으신데 이렇게 뒷좌석도 가끔씩 이렇게 이용해주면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실 수가 있어요. 확실히 이런 디지털 디스플레이 그리고 이런 최첨단 기능은 확실히 이제 BMW가 조금 선도하는 그런 터치감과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감도도 굉장히 부드럽고요. 이쪽에서 보니까 뭐 화면 비율도 입맛대로 다 바꿀 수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오디오 음량도 이렇게 터치로 다 하실 수가 있고요. 각도도 너무 불편하다라고 하시면 그냥 이렇게 조금 더 높일 수가 있고요. 네, 그리고 이렇게 조금 더 가까이 붙이고 싶다라고 하시면 이렇게 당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은 굉장히 거의 퍼스트 클래스에 탄 것처럼, 아니죠. 사실 퍼스트 클래스보다 훨씬 더 좋은 것 같습니다. 다시 이렇게 화면에서 접어주시면 되시고요. 그러면 다시 원상복구가 됩니다. 7 시리즈는 원래 뭐 740Li, 뭐 760Li 뭐 이렇게 있었는데 그런 것들이 다 사라졌어요. 그래서 7 시리즈는 전부 다 long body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그래서 사실 벤츠 S클래스에서도 이제 디젤 모델이 나오잖아요. S350 디젤이 있는데 그 차량은 short body입니다. 근데 디젤 모델 중에서 long body를 가지고 있는 모델은 740D가 유일합니다. 그리고 이런 파티션도 굉장히 잘 되어 있어서 정말 독립적인 공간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네, 이쪽에는 별도의 수납 공간이 있어서 이쪽 트렁크에 직접 다가갈 수 있게, 굳이 이제 트렁크까지 넘어가지 않더라도 그냥 짐 같은 거 여기다 보관하실 수 있게 되어 있고, 보기 싫지 않게 가죽 커버로 이렇게 더 씌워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과거 7 시리즈를 타셨던 분들이면 이제 여기가 조금 허전하다고 느끼실 수 있는데, 여기 있는 모든 이제 컨트롤 박스가 다 왼쪽으로 그리고 오른쪽으로 이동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확실히 뒤태도 대형 세단답게 BMW 로고가 굉장히 큼지막하게 들어가 있어서 확실히 이제 포스 있는 그리고 웅장한 그런 존재감을 과시하고 있습니다. 7 시리즈 트렁크 버튼은 여기에 있고요.
트렁크 공간도 정말 부족하지 않게 넉넉한 그런 공간을 보여주고 있어요. 아무래도 가솔린 모델이다 보니까 따로 배터리가 차지하는 부분도 없어서 굉장히 깊고 깊숙하게 원하시는 물건 다 가득 실으실 수 있도록 그렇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봤을 때 정말 우아한 그런 한 마리 백조 같은 그런 자태를 뽐내고 있고요. 그리고 차 사이즈가 아무래도 기본적으로 long body가 들어가다 보니까 이 풍채에서 나오는 아우라가 정말 다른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엔진룸을 보시면 7 시리즈는 이렇게 거대한 3000cc 6기통 엔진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쪽 가운데에 보시면 이거는 7 시리즈밖에 없는 스트럿 바가 보이실 텐데요. 이쪽에 보시면 BMW가 얼마나 고객님들의 안전에 신경을 썼는지 이렇게 한눈에 봐도 뭔가 감동하게 되는 그런 감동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이쪽 스트럿 바에 보시면 이쪽에 홈이 파져 있는데 저도 이거를 찾아보니까 이게 아무래도 사고가 났을 때 좌석으로 들어가게 되면 굉장히 위험하거나 이제 다칠 수 있기 때문에 잘 구부러지라고 이렇게 홈을 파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만큼 정말 안전에 섬세한 BMW의 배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48V mild hybrid 시스템까지 얹어져 있어서 정말 부드럽게 출력을 올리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방음 흡음재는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이 흡음재가 단순히 이제 방음을 하는 효과도 있지만 실제로 차량에서 만에 하나 화재가 났을 때 이게 먼저 타면서 내려오면서 이제 진화를 해주는 그런 요소까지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여러분들에게 740i 시승차를 한번 소개시켜 드려봤고요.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부분이나 견적, 시승 상담 문의는 화면에 보이는 한독모터스 용산전시장 김희정 주임에게 연락 주시면 보다 자세하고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